나란히 입장하겠습니다.
와, 저렇게 입장하면 진짜 짜릿하겠는데요?
그러게요.
예, 프나틱 입장에서도 되게 흥분도 있게 좀 입장하지 않을까 싶거든요.
야, 예, 뭐 일단은 같이 환호해주니까 나를 원하나 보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는
예. <laughs> 그쵸,
그럼요.
거니까.
그쵸. 예.
예.
자, 더크와 대지진 입장하고 있고 보스터는 지금 벌써 설레고 있거든요. 뭐하고 나올지.
네.
뭐 할지? 예.
저번에는 머리에 공 달고 나왔습니다.
네.
아, 오늘 또
아, 이번엔 공 위에 공! 더블 공!
이거 예.
죄송한데 뭐 승리당 하나씩 들어가는 건가요? 예.
이거 이기면 하나 더
<laughs>
예. 그 와중에 옆에서 관심도 없어요.
올라가면은 진짜 <laughs>
예, 진짜.
마진 선수는 쳐다도 안 봐요.
예, 뭐 하는 거야 저게, 약간 이런 느낌이고.
자, 그리고 알파에르가 인형과 함께 입장하고 있습니다. mwzera 선수와요.
알파에르의 에임이라든지 아니면은 그 사이퍼로서의 활용도도 되게 좋았었던 지난번에 경기가 있었죠.
야, 역시 Leo 선수도 오늘 경기장에 나오진 않습니다.
아, 따로 격리. 예. 뭐 아마 제가 알기로는 이런 걸 대비해서 현지에서도 그 연습장 구축들을 정말 잘해놓은 걸로 알고 있기 때문에 아마 기존에 연습하던 환경에서 그대로 진행할 겁니다.
맞습니다. 퓨리아가 이게 사실 코칭 스태프들의 피지컬 면에서는 뭐 전 세계 탑이긴 해요.
<laughs> 그러니까요. 아니,
일단 네,
까치볼!
약간 어깨 으쓱. 두 팀은 양쪽에 뭐 브리치가 아마 오 바이퍼.
오?
사실 그 여러
개세카의 바이퍼.
예.
차례 해외팀에서 바이퍼에 대한 운영들의 해석들을 아박 아니거든요.
예, 이거 헤이븐이지 않나요?
근데 헤이븐에서 하버에 대한 연구가 국내 팀들도 여러 차례 있던 걸로 알고 있어요, 스크림에서.
오.
근데 속도가 늦춰질 거라서.
와, 보스터가
아, 이 드론이 클래식 몇 대를 맞은 거죠? 어이?
아, 이게 보스터가 진짜 앞만 보고 달렸다라고 말씀드리려 했거든요, 시쪽으로.
자, 더크가 버티고 있긴 해요. 스파이크 다운.
근데 사이트 진입이라든지 소거가 빨랐다 보니까 예, 백업이 너무 빨라요.
와, 무서워요.
와, 아니 근데 킬할 때마다 함성이 와
그러게요.
아니, 안
진짜
와,
끊겨요. <laughs> 5kill 동안 5번 다 나왔습니다. 이거.
바이퍼를 위해서
포켓을
이중으로 포켓을
예.
예.
만들었어요.
아, 연습을 너무 많이 한 게 느껴집니다. 이거 하버로.
이거 또 들어갈 때 슬로우가 있다 보니까
이 꾸정물을 이거 피하면 안 돼.
바닷물과 독.
피하면 안 돼. 꾸정물.
아, 들어왔어요.
아,
아, 이게 진짜
기가 막힙니다.
야, 예술이네요 이거.
와.
자, 근데 샷으로 이겨내고, 오, 이걸 졌어요.
시간도. 와! 알파이르.
퓨리아가 지금 좋은 분위기를 한 번에 잃게
아, 각이 안 나와요.
아,
됩니다.
예.
장막을 올릴 거거든요. 예.
와, 인다는 빛.
와, 대진이 이거 잡긴 했는데, 아, 이거 뮤제나가 또 잡아내고.
아하. 이러고 또 포켓 많으니까 또 체크를 해야 돼가지고. 오.
봤어요, 이거 걸렸어요. 와!
와, 체크가
와, 셰리프 언더헤븐 쪽에 더크.
아, 이거 물음표가 찍혔을 텐데.
Last player standing.
큰일 났습니다. 이거 또 넘어갑니다.
진짜.
그림 또 넘어가요. 스파이크 다운.
아, 이거 보세요.
아, 이거
그러니까 하버에
입 벌리고 기다리고 있는데 과연 와줄 것인지.
와, 그리고 C인 거를 말씀해주신 대로 읽은 거를 토대로 마진이 엄청 빨리 나왔어요.
어? 어디서?
대지진 아니 차고에서
아니, 차고에서 트리플 킬!
아니 그리고 돌릴 수도 없어요 지금.
차고에서 대형 사고가 납니다.
이제 알았죠. 이거 마진이 너무 빨리 뛰어와가지고 이거는
때 Chronicle이 파봐 이건데, 예, 먹혀들었어요. 근데 문제는 하나 더 있는 건 몰라요.
기다리고 있어요. 차고에서.
이거 알 수 있는 방법이 없습니다.
이미 나왔죠.
이거 아니면은
이길 생각이면은 지진강타 써야 됩니다.
자
어우, 더크!
아, 그런데
이렇게
더크가 잘 밀었죠?
지진강타 눌렀어요.
밀어내고, 예.
네.
자, 그래도 위기를 벗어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시간.
이거 차고에서 나와줘야 돼요. 차고에서 나와줘야 돼요. 예.
아, 이게 더크가 진짜.
와. 오. 아, 위기를 벗어납니다.
아!
프나틱.
야.
A에 대한 소거 되고 나서 C에 다 몰려 있어요.
자, 이거 설치 눌리면 심판 쓰고 그냥 들어갈 생각해야 돼요.
한 대 맞았습니다.
바로 심판 누를 겁니다, 이거. 예.
자, 심판 나오죠?
왜냐면 이러면은
이때 밀고 나가야죠.
근데 중력의 샘!
아, 영리야. 이거 이게 한번 한두 번 한 게 아니에요, 진짜로.
예.
오, 근데 충격 화살
어?
아니 충격용 화살을?
대박!
아니 이게 뭔가요? 충격화살.
아 이게 중력의 샘으로 묶어놓고 충격용 화살 던졌거든요.
Oh my god.
와, 충격과 공포의 화살이에요.
판을 쓰면은 진탕이 확정이에요. 그러니까 그걸 노린 건데. 아,
야.
예.
대진진 이거 가 그냥 온 게 아니에요, 진짜. 지금 보시면은 Chronicle이 죽을 수밖에 없는 각이에요. 근데 이거를 충격 화살 때문에 게임이 터진 거지. 이것 때문에.
합이 진짜.
와.
아.
아스트라와 합이 너무 좋았습니다.
근데 이거는 중력의 생각, 그러니까 준비된 게 아니고 상황상 땡길 테니까 그냥.
다음에 바로 C 뚫어서 설치했습니다.
그리고 이걸 리오에서 이렇게 약간 연기해주는 건데.
오, 리오가 이겼어요.
야, 티키타카가 진짜 좋네요.
아, 알파이르가 slow tagging 걸리자마자 카리를 바로 잡으러.
예. 근데 약간 에임이, 예, <laughs> 약간 에임이, 예.
인간미? 더크 인간미. 아, 총 못 가져가게끔 자리를 잡고 있고요. 연결부에서 mwzera 역시 B 오기만을 바라고 있는데 들어갑니다.
이거 폭포 하나는 결국에 설치 후에 해체할 때 쓸 거라서 남겨두는 건데, 아
와,
와, 더크가 다
근데
더크!
잡았어요.
우와! <laughs> 우와, 방금 뭔가요, 그 에임?
잡히면 의미가 없는데요.
이거는 더, 네, 장담 안 돼.
연결부와 백 사이트를 다 잡은 거잖아요.
더크 화면은 나옵니다. 아, 축하합니다, Boaster.
와, 아니 그리고 더크 움직이지도 않아요 지금.
1kill!
와, Chronicle.
아니 더크가 지금 Boaster 믿고 움직이지도 않아요.
상승기를 쓰려고 여기서.
예.
예.
하버에게는 약간 취약한 스킬이지 않았나 싶거든요.
자, 이거 백사 보려는 거예요. 백사 보려는 거예요. 백사 보려는 거예요.
와, 더크!
있다! Oh my god.
더크, 더크, 더크!
내가 더 크다.
충분히 할만합니다.
이게 예의랑은 또 다른 계열.
아,
약간 굳이 비교하자면은 시네드와 비슷한 결인데 또 시네드 또
아 근데 그 타임아웃 이후에 연이어서 지금 프나틱이 이 조합에 대한 대처를 하고 있어가지고 이번에도 지금 알 거거든요. 이런 스킬들 빨리 빠지게끔 해주고. 와!
와,
아,
진짜
진짜.
예술이긴 하네요.
아니
야, 예술이긴 하네요.
야, 재밌겠다. 발로란트 재밌습니다, 여러분.
경기 진짜 빨리 끝납니다.
야, 전반전 마무리.
근데 약간의 이런 심리전 때문에라도 브리치의 움직임들이 많이 갈팡질팡하고 있거든요. 이제서야.
물렸어요.
예.
물렸다니까요.
근데 그냥 잡아버리는데요?
뭐 헤드샷에 물렸습니다.
예.
예.
아, 예.
Chronicle이 하나를 더 데려가면서 3대3.
참.
대지진과 그리고 더크가 돌고 있어요.
예.
왜냐면 Chronicle의 균열이 몇 초 남았는지는 봐야 되겠지만, 아, 근데 영리해요 mwzera가.
장막이. 아, 이러면
왜냐면 이게 이렇게 나갈 수밖에 없는 게 우리가 기다리면은 그 월 샷 설마 더크.
너? 예. 그냥 이렇게 오.
와, mwzera! 인도하는 빛 체크가 너무 좋았기 때문에 여기서
프나틱이 의심하고 있었던 부분이 있는 것 같거든요.
눌렀습니다. 추적자
그냥
Alfajer.
근데 이도저도 아니게 되는 것 같거든요, 느낌이.
예. 그러니까 이것도 마찬가지로 그 브리치에 대한 존재 때문에 B와 C에 대해서 같이 가겠다는 것 같은데요.
아니, 아파요. 체력 33. 오, 점프 샷!
아, 근데 오늘 어우 Alfajer가 오늘 여기 점프 샷을 여러 번 실수했는데 점프하는 거를 이번엔 어우 뭐예요 방금 반응을 늦게 할래 할 수가 없어요 선수들이.
어? 아유.
그래서 좀 무리한 감이 있고요. 커비라인의 보스터인데 이거 보스터가 이겨줬습니다만 트레이드.
아니, 재밌네요 관중들.
그러니까 뭐 스파이크가 아직까지 멀리 있어가지고 이게 이게 사이트는 밀었어도 설치도 안 되고
이 메인 쪽에 공간밖에 남질
이거
이거 대진이 남아야 돼요.
않는데요.
대진 남아서 예.
그냥 남아서
네.
하나라도
교전을 해야 돼요. 교전 그냥 해야 돼요.
아, 인도하는 맞았어요.
잡고 가야 되는데 시간이 갈라섰고
와, 데려갔어요.
베스트 상황, 베스트 상황 이거 대진이는.
자, 반해체는 무조건 되겠고요. 약간 늦는데요.
네, 이거 케스카가 할 수 있는 게 오,
이거 알아요.
오, 뱀이빨 각도를 던져놨군요.
뱀이빨. 자, 1대1. 이름 당황했어요. 이름 당황했어요.
근데 반해체가 돼 있어가지고 지금
아,
오, 하나 더
가겠네요.
뱀발
갑니다.
아, 이러면 안 돼. 시간 안 돼. 시간 안 돼. 시간 안 돼요.
체력 2.
내려놔야 돼요 이거.
아, 이거 고민 좀 하다가 2900 크레드라도 살려야겠다.
대처가 안 될 것 같습니다 이건.
자, 중령의 삶 나노성 콤보.
근데 이거 대진이 버텨야 돼요. 대진이 못 오.
아, 알파 하나.
자, 이러면은 보스터. 보스터.
오,
보스터.
오!
게임이 안 풀릴 때
저지로!
아, 이게 맞죠. 에임
저지로!
야.
안 맞을 때는 샷건이죠.
저지 불가. Triple kill. 스킬 많이 남았어요, Chronicle.
아, 이거 주고 그냥 예, 더크야 뛰어라 그냥.
와,
오퍼는 내가 들고 있을게.
더크가 잡아내면서 10대 7이 됩니다.
그리고 이게 저지 들고 있는 보스터라서
자, 커비라인 하나 있는 거 알고 있습니다.
자 이거 봉쇄 끝나면은 오!
와, mwzera!
뮤제로!
그럼 보스터!
그리고 저지라면
보스터 불 끌어 다녀요! 자, 뱀이빨.
자, 근데 섬광 때문에 이거 또 시간 많이 갑니다. 시간 많이 가요.
체력도 지금
시간 많이 해체 못해요. 해체 못해요. 붙어야 돼요.
자, 체력 1.
아,
아, 이걸! 오퍼라도 살려야 됩니다.
와 권총 들고 시작했던 라운드가 이렇게
프나틱.
와, 결국에는 라운드를 가져가는 퓨리아입니다.
우리 에임을 흔들 만한 스킬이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자, 보스터가 잘 버틸 수 있을지.
이거 순차적으로 갈 것 같습니다.
지진
예,
근데 같이 맞았어요,
강타.
자, 심판 써야 돼요.
심판.
네.
아니 진짜 아이
심판 써야 돼요.
아우.
예.
심판 다 겹쳐면 아니.
아이.
아, 근데 Chronicle 이겼어요.
와, 이거 교집합돼서 난리 날 뻔했어요, 이거 방금.
누굴 위한 심판인가? 자, 칼리오 보스터 정리. 와, 알파에르
알파에
근데 이거는 확실히 보스터가 지금 되게
C.
씹니다.
근데 이럴 거면은 좀 깊게 밀고 나가야 되는 필요는 있거든요.
들어왔어요.
이거 긁혀, 이걸 또 올라가,
와, 그 와중에 긁었어요. 칼폭. 오, mwzera!
이건 무슨
같이 해도 되지 않았을까요?
말도 안 되는 반응을 보여준 거라 내려갑니다.
와, 이거 연달아 절약각 나오나요?
아, 오늘 이코스티 C 사이트는 뭐 있나요, 진짜?
와, 혼자 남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게임이.
이 총기 하나라도 살리고 싶을 텐데 돈이 없어요, 어느새.
아, 그래.
뛰어와요.
근데 이거는 상관이 없는 게 우리 팀에게 총 있는 위치를 알려주는 거라서.
예. 어차피. 예.
예, 이러면 돼요.
아,
예.
아, 더크가 뒤를 파고 있긴 합니다. 나란히 있습니다, 이쪽에.
자, 순풍 켰어요. 근데
기다리고 있어요. 한참 기다려.
우와!
와!
우와!
아니, 한참 기다렸다고 말씀드렸는데.
이러면 집중이 안 되죠. 집중이 안 돼요.
아니 더크가 더크 끝냈어요, 이미.
아니, 해체돼요. 예.
예, 뭐 이겨도 되는데 저거는 더크가 매치 포인트 만들어냈습니다.
와, 매치 포인트를 만들어낸 프나틱입니다. 소리 들었죠?
자, 설레이는 이맘 더크, 설레이는 이맘 안 걸렸어.
이거. 안 찍혔어요. 안 찍혔어요.
아, 반대로 넘어가요.
아니 인도하는 빛이 딱 코너에 걸려. 와, 이거 월헤드 이게 또.
아이고.
자, 이거 이러면 설치는 되겠는데요. 아, 프나틱 입장에서 너무 아쉽죠.
자, 이거 충격용 화살에 가지만 않으면 돼요.
자, 인도하는 빛. 아, 총 갈고 있는데
아,
장전 이슈가.
멘탈.
보스터가 안 될라니까 저것도 안 되네요. 예. 그 위치는 걸렸거든요.
네. 자, 칼류가 기다리고 있어요.
근데 이건 누구에게 도움을 바라면 안 돼요. 더크가 혼자서 만들어야 되는 각이라서.
자, 보스터.
아, 궁이 너무 많아요, 지금.
자, 보스터가 대지진을 잡긴 했는데
궁이 너무
아, 이걸 스팅어
마진
많아요.
킬? 아니 스팅어가 저거리서
3대3 됐습니다. 자, 더크는 지금 차고 통해서 들어왔어요.
그냥 버렸네요. 예, 버렸어요.
메인 하나 빠져있는 거 알고.
이러면 목숨을 걸고 그냥 해체를 해야 되거든요. 아, 이걸 또 뮤제라가
아, 근데 뮤제라가.
아, 더크가 잡혔고요.
아, 근데 mwzera 안 잡히면 답이 없어요.
아, 이러면 리오까지 잡히면서 연장으로 갑니다. 네.
아는데, 자, 케세카가 이거 위를 알고는 있는데 정확히
오, 에임 흔들렸어요. 보스터가 승리를 합니다. 더크 뚫어내죠. 오퍼레이터. 4대3입니다.
아, 설치도 됐는데 이거 돌고 있는 것도 이미 알람봇과 포탑이 준비가 되어 있고.
뮤제라의 간결한 샷. 3대1을 만들었습니다. 오, mwzera!
어? 자, 이러면은
아니 이러면은 추적자!
추적자!
자, 밀어야 돼, 밀어야 돼, 밀어야 돼. 오퍼 잡아라, 오퍼 잡아라, 오퍼 잡아라, 오퍼 잡아라.
못 잡는답니다.
아!
큰일 났어요. 자, 위치 알고 있고 Chronicle 1대1 상황에서 뮤제라가
샷으로 해야 돼요. 어쩔 수 없어요. 이걸
와, 뮤제라가 이걸.
이깁니다. 와, 궁극기까지 돌려가면서. 자, 인도하는 빛 있어요.
마진이 보스터를 정리. 30여 초.
근데 이러면은 점점 프나틱은 준비가 되어 있...
오, 트레이드가 됐어요.
아, 이거만으로도 퓨리아는 나쁘지 않아요. 다시 가자, C 다시 가자가 될 수도 있고요.
A 돌려요.
그리고 이미 팠어요, 뮤제라가.
네. 무야 무야.
아, 뭐야요? 예.
<laughs> 후리야 후리야.
아, 후리야 후리야 무야 무야.
네. 대지진의 위치. 오.
잡아도 나만의 공간.
아늑하죠. 자, 케스카가 계속
괜찮아요.
아,
맞더라도
버티고 있어요.
예.
괜찮아요.
정찰용 화살도 반대편에 꽂혀가지고 지금
네.
설마 뭐?
오 긁혀서 이걸 또 내려가고 뮤제라가 인터넷 안 맞았어요, 안 맞았어요.
오, 바로 앞에, 바로 앞에. 자, 구덩이 내려가요. 구덩이 내려가요. 체력 8, 체력 8, 체력 8. 인더빛 내 앞에. 아!
렐리오.
근데 이거 강수도 없어요.
움직임이.
네, 서로가 똑같이 좋았던 기억을 하자는데 이거 알고 기다리는 거라서 뮤제라가
오, 돌렸어요. 자, 나노섬 해갔고요.
나노 소매.
예, 이거 알고 기다린 거예요.
칼리오 더블 킬. 움직임 많이 단조로워졌거든요,
예,
아, 그리고 이거
프나틱.
프나틱이 왜냐면 이게 연장전은요 전략이나 이런 것들의 수정이 아니고 결국에 게임에 대한 집중력 차이거든요. 그러니까 단순하게 프나틱이 우리가 좋았던 기억을 되짚어보니까 C인데,
준비가 되어 있었거든요.
아, 퓨리아가 또
아,
야, 이거
더크 나와요.
두 번
더크
퓨리아가
연속으로?
나와요.
두 번 연속으로?
근데 퓨리아 기다리고 있어서 와,
근데 균열이랑 같이.
와! 오, 더크!
균열이랑 균열 여진 세팅 보세요.
이거 아니 이게 소름 돋는 게요. 추적자를 돌리는 소리 듣자마자 지금 균열 들어간 거거든요. 피가 없는데요?
예.
네, 포탑 맞았으면 갔습니다.
16이에요, 16.
자, 연결부의 나노섬 힘으로 밀어보려고 했는데
아,
아.
안 당해주죠.
전투 드론입니다.
네. 칼폭. 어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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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드 싸움도 이겨야 되는데 문제는요, 알파이르가 나노스웜을 기다리고 있어가지고요. 방지턱이 3개예요 지금. 1단계 더크 잡으면요, 두 번째 여진을 들고 있는 Chronicle 잡아야 돼요. 그거 잡으면은 3단계인 지금 여기를 넘어야 돼요. 여기를.
윈도우, 예.
아, 이거 나가면 총구 보여요. 와, 알파이르!
아!
뒤통수.
이것도 방지턱이 너무 많아요.
이러면은 아, 산 넘어 산입니다. 예, 산 넘어 산이에요.
자, 마진까지 정리. 이렇게 다시 매치 포인트입니다.
lurking의 차이.
자, 뮤제라가 이겨준다면. 근데 이쪽 두 명이거든요.
여기서 둘 해야 돼요. 예. 둘을 잡아야 돼가지고.
하나.
인도하는 빛 있어요. 예, 그쵸? 아, 근데 본인도 가가지고 본인도
아, 같이 맞았어요.
네, 예,
갔어요.
오!
잡으면 되죠.
그리고 이거 뒤 잘 잡아가지고.
예.
아, 다 이겼어요. 또 갑니다.
지웠고, 그럼 여기도 지워야 돼요.
예, 근데 지금 메인에 혼자 있는 것만 지켰고 심지어 킬조이 지켰다 보니까 이거 순식간에 들어오는
아니
화살, 화살, 화살,
거?
안 지워요?
화살.
아니 이거 어떻게 지켰는데?
자, 보스터가 케세카를 잡게 됐고요.
근데 이거 지면은 뮤제라 때문이에요. 왜냐면 뮤제라가 화살을 안 지워가지고 위치에 다 걸려가지고.
네. 포탑이 왜?
포탑이!
아, 보지마, 보지마.
오! 오! 아, 여기!
포탑도 뭔가 본 것 같은데.
알죠, 알죠. 킬조이 위치는 분명 알고.
한 번에 해야 돼, 한 번에. 지금 아, 대지진 진짜 영리합니다 게임.
아, 이겼어요. 네. 네, 아직 몰라요.
이러면 칼류 쪽을 밀고 나가야 되거든요.
아직 몰라요.
예.
자, 들어와야 돼, 들어와야 돼.
네, 대지진이 들어와줘야 되죠.
이거
오, 이걸!
아, 이겼어요.
자, 1대1 시간.
1대1.
Chronicle!
아! Chronicle 이겼어요. 자, 왔어요. 잘 들어오긴 했습니다.
어차피 줄 건 줄 거고 이게.
지금 들어가야 돼, 설치할 때. 근데 대지진 위치 보세요. 대지진 밀고 나가
우와.
연막 안에서, 연막 안에서.
대지진.
자, Chronicle의 대진이 정리 트레이드. 케세카 역시 더크를 마무리하면서 4대3 구덩이 생겼어요.
근데 이거 아니 구덩이 또 올라와서 아니 왜 급하게 했죠 이거?
아니 이게 아니 좀 정돈되게 싸웠어도 되지 않을까 싶었거든요. 너무 따로따로 놀아서.
아, 16대 16 가는데요.
자, 끝나지 않았습니다. 끝나지 않았어요.
아,
예.
야, 네.
예, 경각과 아예 사진 않는다 이제는.
더크 들어오긴 했어요.
머리 위에
머리 위에
위에 있어요. 예.
꼭꼭 숨어라. 머리카락 보일라.
아, 근데 또 시선 분산이 안 돼요.
더크가 데려갔어요.
오!
와, 아니 이거 어디서 많이 본 장면인데요 이거 근데?
알파에르.
근데 볼 곳이 많아가지고 이거 같이. 오!
와,
알파에르! 아, 셋 데려갔어요. 보여요?
오, 자 이것도 몰라요 지금.
칼 안 싸울 생각인 게 저의 중력이 쌤 위치만 봐도요.
소리 났을 때 하나 그냥 빼고.
아, 이건 안 되죠.
아하.
17대 16입니다.
이거 미드가 아니라 그냥 A를 과감하게 판다?
매치 포인트입니다.
폭포 따위?
아, 그냥 막 가요. 막 가요.
오!
하나 정리해요.
아니, 아니,
코앞에 코앞에.
<laughs> 잠시만요. 이게 맞나요? 그러니까 이거 계속 싸워 놀아주는 거예요. 뮤제란 놀아주는 거예요. 놀아줘야 돼요. 아니 싸울 이유가 없어요. 퓨리아는. 왜냐?
그러면 케세카가 뒤를?
뒤통수가
아, 졌어요.
아, 이러면! 아니,
아니
어떻게 졌어요?
케세카를 위해서, 아니, 이러면 케세카를 위해서 연기 다 해줬는데. 그렇죠. 이것도 다 체크하죠.
아 눈물 나네요.
뮤제라 여기 있네.
아, 찰칵.
얼빡지캠!
아하, 지진강타 맞았고 정찰용 화살까지
아! 위치는 여기 있다!
아 끝나겠는데요.
런앤건 위치는 알고 있고요.
아
아!
결국 길고 길었던 1세트의 승자는 EMEA 지역의 프나틱입니다. 아, 자, 더크 32kill을 기록했습니다. 아, 대단합니다.
결국에는 뭐 위험할 때마다 더크가 만들어내는 건 맞으니까요. 예. 잘 견뎌냈습니다. 게임 자체를요.
퍼블 10개.
가급적 여기서 끝내고 싶을 프나틱이죠. 네.
아, 두 팀 모두 체력전입니다. 자, 이제 어센트에서 경기 시작하는데요. 요원 선택을 보겠습니다.
좀 변칙적인 요원들이 등장할까? 라는 생각이 들었었는데
아, 이거 메인에서 3대1을 이길 수 있나요? 칼류 지금 체력 11이거든요?
깔끔하게 그냥 피해망상 투자해도 되고요. 이거는.
아, 같은 편도 맞았어요. 어!
아니 안 맞았나요? 피해망상?
변수 발생.
자, 뭐 아직까지도 할만하다는 거죠.
네. 오!
와,
자, 진짜.
What? 이런 헤이븐에서는 안 됐었던 retake에 대한 좀 정확도가 필요할 것 같은데
네, 안전하게 하죠.
아, 근데 이게 망상이랑 연계가 된 게 없어요.
아, 근데 이게
뛰어와요, 뛰어와요.
이미 퓨리아가 사이트도 다 먹고 변수를 만든 게 이러면은 숏을 확인 안 하는데 이미 와 있어요. 숏에. 나무에 있다는 인원들. 저 위치 예상하기 힘들거든요.
자, 재활용 라운드인데.
아, 총구 보였네요. 총구 보여서 알아요 이거.
오!
예, 아, 레오가
야!
와!
그러니까 당하는 입장에서는 하기 위한 망상이었고 왜냐면 사이트 하나 같이 지켜야 되다 보니까 양각 잡으려고 나간 것 같습니다. 이거는 보스터가.
어이구,
오,
어우,
이겼네요.
예, 예.
잘 견뎠어요 이거.
그리고 위치 바꿔주고요.
커버도 좋죠 지금.
예, 뭐
와, 알파에르.
보스터가 확실히 집중력이 좋습니다. 이러면 오히려 조화가 돼요.
약간 예, 예.
Chronicle이 빌 수가 있거든요. 일부러 나갑니다. Chronicle.
연막 안에서 예.
목숨
타이밍 잡고. 아!
와, Chronicle.
마음이 급했던 퓨리아가 큰 디스가 나와버렸네요.
연막 위치가.
이거는.
자, 쿼드 뒤쪽 같이 하면 되죠.
어?
어?
오, 이거 사고 납니다.
아니,
아니 교환이
이러다가.
어!
아,
에이스?
에이스?
퓨리아 케세카 선수의 에이스가 뜨면서. 자, 파편탄
자, 이러면은 저지 스킬. 근데 파편탄이 약간 틈이
플래시 드라이브 이후에 들어왔어요.
있어요.
Leo.
틈이 있어요. 이게 파편탄이 틈이 있어요.
더크 2대2. 문은 닫혔고 뒤쪽으로 돌아오고 있는 알파이르.
자,
그리고 3초 남은 턴에 들어갈 준비하면 되고요. 4초 때 이거 아마 깨고 들어갈 겁니다.
네. 자, 일단 와인 쪽으로 빠져나가 있는데,
그리고 봐줄 테니까 해체 소리 주고 여기서 커버가 될지.
근데 이거 좀 늦었거든요.
네, 반해체.
어?
예. 아, 이게 왜 늦었냐고 말씀드린 거면은 중요한 거는 이렇게 걸어서 파는 도박들도 한 번쯤은 있어야 됩니다.
아하.
봉쇄 쓰기에는 늦었어요.
네.
그냥 들어가는 게 나아 보이는데요.
봉쇄 눌렀어요. 자, Chronicle이 대지진 잡았고요.
피해망상 맞고 잡은 것 같은데 이거는. 예.
피해망상 이번엔 다 맞았어요. 자, 공격 봉쇄 더크. 그러면 3대3입니다. 오!
오, 이걸?
저공비행!
아니, 이건 생각도 못했죠 이거는. 월 샷.
자, 설치하고 있는 칼류. 더크가 잡아냅니다. Mazin.
이것도
아, 그쵸? 나무 뚫고 헤븐까지 쭉 뛸 생각인 것 같은데.
뛰어서 뒤잡고 같이 나갈 생각인 것 같죠 이거는.
예. 근데 이게
와, 이겼어요.
잡아도 문제인 게 이미 백업이 너무 빨리 와버려가지고.
대지진이.
아니 프렌치로
둘 잡는 건
프렌즈로 두 명 잡는 거는 이거는
선을 강하게 넘었죠?
예.
하지만 케세카 Chronicle 같이 열거하면
아,
설치 소리 날 때 그냥
돼요.
이거 각 벌릴 생각이야.
예.
더크는 그냥 Chronicle 믿는 거예요.
쭉 대시 그어주고 그 전에
간다 간다. 아,
와.
예.
예, 갔네요 케스카가.
예.
예.
자, 이번에 킬조이 세팅은 다시 B입니다.
mid alarm bot 드디어 근데
이거 근데 진심이거든요.
이거 아니 체크가 아
와, 둘! 알람버 다 맞은 것 같은데요?
근데 이거 Leo 입장에서는 되게 어이가 없을 거예요.
아니 뭐
얘는 나를 무시하는 건가? 왜냐면 지금 이게 퓨리아가 많은 분들이 봤을 때는 그냥
그러니까 이전 경기에 있었던
오, 이거 위치 찍혔어요.
피해망상 잘 들어가긴 했는데요. 근데 이러면은 너무 깊은 거 아닌가요?
또 한 번 더 들어가나요? 잡아먹으러 왔어요.
이걸
잡아먹으러 왔어요. 맛집이다.
<laughs>
아니 그냥 오딘으로 냅다 긁어버리면서 문을.
아, 이거 알파에르가 지금 너무 아쉬운데요.
근데 나름 시간을 잘 벌었거든요 지금.
그렇죠. 와요. 오딘 뒤쪽으로, 오딘 뒤쪽으로.
대지진! 대지진! 이거 흔들려요!
아, 근데 더크가 먼저 하나 잡아버렸고요.
본대가 무너졌어요 이러면.
아하,
아,
아하.
보스터가 살아납니다.
보스터가 모든 걸 말해주네요. 얘들아, 앞에는 미안했다.
그쵸. 쌍지는 좀 그렇죠.
오딘 오퍼.
예.
잘못 골랐는데요.
오딘이
여기
거기는 오딘이 있는데요.
있어요. 지옥이에요.
영업 안
아, Chronicle.
아!
여기 영업 안 하는데. 에.
사냥꾼의 분노로 들어왔어요.
오, 근데 백포트에 잘 타.
아니
아니, 이거
알파에르가 정리.
영업 안 한다니까요. B site 지금.
괜히 그.
예, 예, 영업 안. 예, 어딨니?
네.
나와줬는데 안 나가죠 절대로. 게임 안 해줍니다.
와, 알파에르 이제 전반전 마지막 라운드로 갑니다.
알파에르가 미드에다가 알람봇을 심어놨어요. 아예 오늘 어허 더크.
놓쳤어요. 총 바꾸러 가나요?
예.
아니, 알파에르가 오퍼로. <laughs>
그래, 오펀 너가 써라. 난 밴달 쓸게. 아, 맞추고 칼포.
와, 칼폭 스파이크 다운.
너무 올인입니다 진짜.
아, 이거는 무너졌어요. 왜냐면 지금도 퓨리아가 뭔가 짜임새 있어서 한 게 아니고 그냥 디폴트로 우리가 영역 먹은 대로 그냥 따로따로 해보자 약간 이런 느낌이었는데, 아, 이거는 진짜
아하,
근데
그러기에는 움직임이 없거든요 아예.
파편탄 때문에 시간 많이 끌립니다.
이게 중요한 게 그 38초 때 제로 포인트에 찍혀가지고 B main이 빠지질 않았죠.
아하, 안 돼요.
예.
알파에르는 외롭습니다.
네.
그러니까 연기는 잘해줬거든요 보스터가. 알파에르도 마찬가지로 미드 쪽에서 신용은 잘해줬는데 마침 또 피해망상과 함께 메인을 열어놨다 보니까 이러면
같이 와요 이거. 플래시 드라이브 이후에.
이거 아까 당했던 자리 또 당하는 거라서 예.
이러면 총 내주죠?
준비는 잘 돼 있네요 그래도.
자, 체력이 떨어지긴 했지만 설치는 됐고.
이러면 프렌즈 보스터한테 넘겨주죠.
이거 먼저 나갈 겁니다. 예. 아, 이게 알파에르가 나름 영리하게 머리 쓴 건데
전 레오의 스펙터뿐인데.
자, mwzera 와요.
자, 이거 피해망상의 타이밍이 오, 자 타이밍이
피해망상 맞았어요. 오, 기가 막힌 타이밍.
지금 들어가죠.
자 그리고 크로스로
지금 장전했을 때 지금
자
Chronicle.
설마 설마 설마.
플래시 드라이브인데 아 타이밍이 안 나와요.
오!
어우, 야, 난리 날 뻔했네요.
사고가 나긴 했어요.
근데 찍을 텐데요 이거.
자,
아, 이게 무슨 노줌이죠?
Overkill.
나.
아, 근데 찍혔어요. 아,
에.
와, mwzera 가디언 double kill 피해망상.
이게 무슨 노줌이에요.
아니 근데 뭐 일단
<laughs>
와,
작전 대성공이죠 이건.
리턴 값이 너무 큽니다.
야, 시간 없네요 이러면 또.
또 마찬가지.
들어와요.
이거 너무 예. 이 1, 2선 간의 이격이 너무 많이 되어 있는데 그냥
근데 이거 말고는 프나틱의 방법이 없는 거라서 지금.
시원합니다. 자, 알파이르가 하나 잡긴 했어요. 백포트 있는 거 알고 있죠? 이거까지 내주면 두 자루예요.
이거 떨어질 때 예.
두 자루예요.
아, 뮤제라가 지금 셰리프를 산 이유가 있네요.
잘 쏩니다.
그 화살보다는 에임이 더 좋네요. 예.
<laughs>
아,
와우.
아래 끌어치기.
대지진까지.
네.
자, 이건 변수가
이러면은 잘 파냈거든요.
뒤로 돌아요.
보스터가 큰 변수인데요?
야, 뚫었어요.
오!
자, 살아있기만 하면 됩니다, 보스터는.
예.
상승기류. 머리 꾸겠죠요.
근데 시간, 예, 자 이거 보스터가 시선 끌어놓고 그냥 A로 돌려 콜 나왔어요 이거는.
대지진.
예. 건너가다가 다 긁힐 것 같은데요?
자, 칼류 칼류.
아, 진짜 얼마나 놀랐어요. 알파이르가 점프해가지고
야. 아, 어려운 라운드였는데.
그냥 맞으면서, 예.
네.
<laughs> 과감하게 그냥 총 버리고 뜁니다 이거.
근데 뮤제라가 이거 예, 월 샷으로 그냥 보냈으면 큰일 날 뻔해서.
Chronicle 체력 1.
자, 이거 아까 당했던 거 기억해야 돼요 지금.
근데 안 쏴주면 돼요, 프나틱은 그냥.
예, 예. 아까 당했던 거 기억해야 돼요. 오! 예.
아, 월 샷 마무리.
자, 이거 긁히는 거 조심해야 돼요. 오, 조심해야
오!
오, 야.
돼요.
후두둑 소리가 났어요.
예.
mwzera 체력 많이 빠졌고요.
아, 대지진이
아, 대지진이 이걸 안 놓칩니다.
네.
이러면은
보스터의 위치에 지금 보스터가 해야 돼. 보스터가 지금 이거 잡아야 돼.
보스터 보스터.
각 잡아야 돼. 각 잡아야 돼.
타이밍이
보스터.
와,
와!
아,
잡아줬어요.
자, 그리고 뒤도 오, 둘!
보스터 double kill.
보스터
셋!
Triple kill.
아니 순간적인 아수라.
어디
아, 안 뚫려요. 거기 트리플이에요.
에, 어디 여기.
총 바꿨어요. 오퍼로 바꿔. 아, 오퍼 살려.
자, 보스터가
뮤제라 살려.
근데 안 돼.
보스터.
그건 안 되지. 그건 안 되지.
쏴봐, 쏴봐.
아, 보스터가 그냥
아, 보스터. 이게 오더의 품격.
수비 봉쇄 이러면 시간이 없어요.
근데 이거 더크라면 그냥 밀고 나갈 건데.
자, 밀고 갈 수밖에 없어요 이거는. 예, 밀고 갈 수밖에 없는데.
자, 위치 Chronicle 파괴를 시켰고요. 추격 화살.
네, 괜찮습니다. 뭐 가야죠 이거는. 네, 퇴근해야죠. 시간 어차피 안 되기 때문에. 안 돼요, 안 돼요,
오!
오, 아니 잡히면 이거 너무 많이 총이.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너무 많이 떨고요. 안 돼요, 안 돼요.
와.
이거 아!
아, 평타! Chronicle 스트라이크! 네, 또 크로니클도 궁극기 구슬 하나 가져가면 와, 이거 뭐 아니 뭐 뒤가 없는데요?
와, 이걸!
아, 근데 게임 큐베처럼 합니다.
네. 근데 이거는 막을 수가 없어요. 스펙터 사운드 듣자마자 직감했어요. 프나틱이. 아, 끝났다.
매치다.
네, A는 끝.
우와, 월 샷!
네, 어우.
이거는 뭐가 왜 끝났죠?
네.
네, 어떻게 맞은 건지 모르겠는데 일단.
근데 이거 충격용 화살이 네.
그러니까 애초에 피하려고 설치 위치도 변경을 한 거라서.
파편탄. 케세카 체력 68.
자, 이거 똑같은 실수 두 번 안 하면 됩니다. 네.
리오가 QCK 잡아냈고요. 매치 포인트로 갑니다.
이길 수 있는지가 핵심인데 이거 여차하면 그냥 그쵸? 사냥꾼의 분노로 긁어야 돼요.
사냥꾼 분노 코드 위쪽 머리.
이선 이격 시켜야 돼요.
근데 이거 안에 들어온 거 잡아야 돼요. 와, 드디어
와!
잡았어요.
칼류!
칼류가 드디어 버텨냈어요. Drop drop drop
저 떨어진 사운드.
이거 설치가 오!
drop drop.
보스터.
설마 보스터 오도의 품격, 인게임 리더의 품격.
네.
습격 가나요? 그냥 위로?
반대편으로 넘어가요.
자, 도망쳤습니다. 이면 찍었어요.
뛰는 소리.
오!
너네 총 먹으러 와?
아니 대지진이 레오가 아!
리오. 알파이르가 잡았어요.
근데 중요한 건 이거예요.
여기서 대지 기다리고 있거든요.
이거 의심하죠.
설마
아!
아, 이거.
레오! 이러면 퓨리아가 못 들어가요.
이게 인게임 리더의 품격인가요?
네.
야!
근데 몰라요.
아, 오.
아직 몰라요. 아직
오,
아, 이 게임 리더
보스터!
보스터!
보스터! 다 왔나요?
마진만 남아있습니다.
스킬도 없어요.
자, 근데 예.
스킬도 없어요. 스킬도 없어요. 아!
아, 13대 9로 프나틱이 승리를 차지합니다.